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자, 큐브 엠엠에이의 가한빈 선수 홍코너고요. 팀매드 본관의 문덕훈 선수. 가한빈 대 문덕훈입니다.
네. 우리 큐브 엠엠에이는 또 서울의 예, 종합격투기 명문팀이죠.
예.
네.
어, 지금 김영광 관장님 또 같이 오셨고.
어, 서울에서 네.
예, 예.
큐브 엠엠에이는 우리 어, 선릉역 이 번 출구에서 백 미터 거리?
네.
네.
백 미터도 안 될 수도 있어요. 진짜 가깝습니다.
큐브 엠엠에이 가한빈 선수, 아, 네. 케이엠엠에이 유망주로 보고 있거든요.
어.
네.
오! 우리 문덕훈 선수 takedown.
어이구! 야, takedown이 엄청 좋네요.
와우.
그리고 다리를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야, 상당히 테크니컬해 보이는데요, 문덕훈.
케이엠엠에이는 네.
오!
움직임 좋네요.
하빕의 다리 묶기.
아, 네.
하빕 누르마고메도프의 다리 묶기를 시전하고 있습니다. 문덕훈.
근데 가한빈 선수도 쉽게 넘어가진 않네요. 케이지를 등대고 일어나려고 시도하고 있어요.
그러게요. 네.
아, 일어났어요.
일어났습니다.
아우.
이 선수가 별명이 있더라고요. 압력밥솥 원투라고.
아.
원투를 잘 쳐서.
압력밥솥 씨에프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렇죠.
압력밥솥 후원이 좀 여러분.
오!
오, 가한빈!
오! 야, 침착합니다, 가한빈.
어, 가한빈 선수.
어, 가한빈 선수의 침착한 타격 연타 인상적이었는데.
아.
아.
문덕훈 선수는 팀매드의 양성훈 감독님이 앞으로 많이 커야 되는 선수다.
네. 어, 그렇군요.
네, 시합을 꼭 잡아달라.
어, 그렇군요.
네, 부탁을 하실 정도로. 네.
오! 카운트 펀치 들어갔습니다.
세게 들어갔습니다.
어. 아, 우리 가한빈 선수가 타격, 뭐 grappling 전, 전반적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네요.
네.
네.
그러게요.
역시 큐브 엠엠에이 명문팀 선수답습니다.
네. 아, 머리 싸움도 상당히 좋았고요.
네. 네.
음, 우리 문덕훈 선수가 헤드기어가 돌아가서
음.
네.
여기 심판분한테 지금 요청을 했어요.
하, 진짜 저 헤드기어가 보호는 많이 되는데 불편하긴 해요, 시합할 때.
네. 오늘 헤드기어는 좀 덜 돌아가는 편입니다.
어, 맞습니다.
네.
헤드기어 자체가 진짜.
헤드기어가 바뀌었어요, 그죠?
네.
네.
오!
아, 가한빈!
야, 타격 좋네요.
아. 네.
어, 돌려냈어요, 근데.
네.
이게 노비스의 묘미죠.
그렇죠.
네.
지난 <laughs> 맞습니다.
맞으면 화가 난다고 합니다.
데미지가 쌓이는 게 아니라 분노가 쌓여서 점점 텐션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
네.
노비스만의 묘미.
어, 근데 진짜 재밌네요. 네.
어, 진짜 타격전이 이번에도 굉장히 치열하게.
시간이 금방 갔어요. 네.
어,
서로 서로 재능 없이 그냥 아, 멋지네요.
그렇죠. 어, 킥과 펀치의 연타, 그리고 takedown 여기서 다리까지 걸어서.
아, 이 문덕훈 선수의 takedown 너무 좋았는데 가한빈 선수가 케이지 등지고 뭐 쉽게 일어났어요.
네.
어떻게 보면
네.
그 다음에 타격.
타격.
네.
와, 어, 지금도 라이트. 야, 잘 치네요.
네.
손으로 얼려준 다음에 이 얼려준 모습이 약간 조제 알도 같지 않았습니까? <laughs> 이 손으로 딱 얼려주는.
조제알도.
오, 잘하네요.
최근 어, 큐브 엠엠에이는 블랙컴뱃에도 모습을 많이 네,
음.
어, 네네네.
드러내서 네, 알려졌죠.
자, 이 라운드.
네.
어, 또다시 takedown 시도하는 네, 문덕훈.
어, 퍼뜨리려고
아,
오,
했는데.
아깝습니다.
클린치에서
야, 근데 가한빈 잘 막았습니다.
어, 가한빈 선수가 밸런스가 상당히 좋네요.
아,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머리 싸움이 일 라운드 때부터 턱 쪽에 밀어, 어, 올리는 게 되게 좋습니다.
어, 가한빈 각을 잘 잡네요.
그러니까요. 자, takedown 내려가는데 이미 underhook이 파여서 조금 쉽지 않고, 아, 반대쪽 내려갑니다.
문덕훈. 아, 뽑아냈어요.
오!
어,
뽑아냈습니다.
그러게요. 자, 하지만 케이지 가서, 자, 일 라운드에 나왔던 하빕의 다리 묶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일어나고 있는 가한빈.
아, 네. 벽 쪽으로 잘 누르고 있어요, 문덕훈.
네.
가한빈 선수가 뭐 케이지 레슬링이 준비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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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헤드기어가 조금 뭐,
그리고 문덕훈 선수가 좀 머리가 작나요?
아, 그러니까요. 진짜 지금
<laughs> 머리가 작아서.
저는 이제 저런 경우를 당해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근데 또 저 얼굴이 작은 분들은 저런 경우가 생기나 봐요.
네. 네.
네, 얼굴이 좀 작아서.
좀, 어, 돌아갔습니다. 아, 이제 돌아왔죠.
아, 두 선수.
어, 가한빈 또 들어갑니다.
오!
와,
가한빈!
아, 또.
킥 순간 밀어버렸어요.
어.
아,
아, 와.
좀 문덕훈 선수 입장에서 좀 답답하겠어요, 지금.
그러게요. 계속 밀고 들어오니까 흐름이 좀, 아,
네.
아,
근데 takedown으로 흐름을 돌려보려 합니다.
어.
문덕훈도 좋아요.
이 케이엠엠에이는 takedown 하면 확실히 일 점을 받거든요.
예.
네, 그래서 노려볼 만하죠.
그렇죠.
네.
자, 지금도 언더훅 왼쪽 로우 킥 파주고. 아.
근데 문덕훈 선수가 takedown 시도해서 재미는 못 봤거든요, 지금.
네네.
네.
네.
어, 밀어붙입니다.
어, 가한빈.
가한빈.
어, 백스핀.
백스핀. 하지만 가한빈이 계속 러쉬를 합니다.
쉬지 않네요.
네.
어.
자, 클린치 상태에 후리기가 나올 수 있겠는데.
아.
아, 네. 자, 마지막 이십 초.
네.
네.
아.
아, 이십 초가 아니었네. <laughs>
아니,
명경기.
음.
가한빈 선수의 타격에서의 전진이 상당히 돋보였고, 반대로 문덕훈 선수는 좀 takedown을 또
음.
음.
바로 일어나긴 했어도 지금 라운드당 계속 뺏어낸 건 맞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심판분들이 어떻게 채점을 내려주실지 궁금해지네요.
이번에도 어떤 무승부의 어떤 정막
네.
정말 애매함.
정적이. 예.
다들 실력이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요.
네네.
아, 요즘 케이엠엠에이 소문 났어, 지금.
음.
지금 이 네 시합에 나온 선수들이 전부 다 이 회차 넘게 나온 분들이거든요.
소문 나가지고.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일 대 일 무승부입니다.
아, 아, 가한빈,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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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예.
이거 또, 또 다시 지금 정적이 흐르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 고생.
저희.